경남 중앙원 안쪽에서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울산 수비 뚫고 가는 까이끼. 윤일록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김인환, 김인환 수비 치면서 슛! 하지만 울산 김승규 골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울산 이근호가 왼발로 올려줬고요. 김신욱 가슴 트래핑 어디로 줄까요? 일단 오른쪽으로 줍니다. 김영삼 다시 중앙을 바라봅니다. 올려주고요. 김신욱 머리 헤딩이 약했습니다. 김병지가 잡아냅니다. 경남 왼쪽에서 이재명 수비 따돌립니다. 왼발 짧게 연결. 까이끼 다시 윤일록에게, 윤일록이 펼쳐 안쪽으로 까이끼 일단 뒤쪽으로 방향 전환, 그대로 중거리 슛! 아, 골입니다. 강승조 멋진 중거리 슈팅. 전반 31분 먼저 골문을 여는 경남입니다. 여기서 뒤쪽으로 살짝 흐른 볼 강승조의 발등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까이끼가 의도하지 않은 듯한 패스였는데요. 강승조의 오른발 슈팅, 1대0으로 앞서가는 경남입니다. 울산 던지기 공격, 고슬기가 중앙으로 찍어 차줍니다. 백헤딩, 크로스바 살짝 넘어갑니다. 김신욱. 울산과 경남 치열한 공방전, 경남이 한 골을 앞선 채 경기 후반으로 이어집니다. 울산 앞쪽으로 길게 연결, 고슬기가 따라가는데 일단 경남 수비가 걷어냅니다. 중앙원 안쪽에서 2호의 헤딩 패스, 김신욱. 아, 전방에서 앞쪽으로 연결, 슛! 골입니다. 마라냐. 경기는 균형을 찾았고요. 울산의 공격, 백헤딩, 마라냥 슛! 아, 옆그물이네요. 울산 마라냥이 드로잉 이어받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 김영삼 찍어 찹니다. 헤딩 골! 울산 공격 진영으로 마라냥 볼 끊어내는 경남입니다. 앞쪽으로 찔러줬고요. 까이키, 까이키 슛! 골! 다시 동점을 만드는 경남. 여기서 볼을 끊어냈고 강민혁 까이끼에게 패스. 까이끼가 각을 줄이고 나온 김승규 왼쪽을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유니폼을 벗은 골 뒤풀이 경고를 받는 까이끼입니다. 2대2 동점 상황. 경남 오른쪽에서 정다훈이 까이끼에게 힐패스, 윤일록 오른쪽에서 슛! 골! 김인환! 아, 결정적인 시간, 결정적인 골이 나옵니다.
역전골 후에 5분도 채 안 된 시간 김인환. 이 흘려준 윤일록의 패스, 김인환의 왼발 슛. 3대2 역전. 경기 그대로 종료됩니다. 경남과 울산 명승부 끝에 경남이 울산에게 재역전승, 승점 3점을 얻습니다.